주양교회 조영의 집사입니다. 출애급기 24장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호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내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 성 그의 모든 윤례를 백성에게 전함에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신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분에 담고 반은 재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핀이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 0인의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 청옥을 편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파를 내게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의 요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가 우리가 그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 너희와 함께하니라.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모세가 산에 오름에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신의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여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느니라. 아멘. 주양교회 임생자 집사입니다. 출애굽기 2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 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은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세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간유에 드는 향유와 분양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오며 에봇과 흉폐에 물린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물은 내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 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괴를 짜되 길이는 두규빗 반, 너비는 한규빗 반, 높이는 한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짜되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두르고 금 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네 발에 발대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괴 양쪽 고리에 끼어서 괴를 매게 하며 채를 괴의 고리에 끼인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괴속에 돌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 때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 때한 그룹은 이 끝에 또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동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안에 얹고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내게 명령할 모든 일을 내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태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네발 위에, 네 모퉁이에 달대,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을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곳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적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 때 순금으로 만들며 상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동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여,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궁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인고붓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궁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과이 산에서 내게 보일 양식대로 할 지니라. 아멘.